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서울에서 온 16살 이은미라고 합니다.
신데렐라로 선정되었다는 전화를 받고 기분이 어땠어요?
되게 얼떨떨하고 실감이 안 났어요.
소녀나라 신데렐라 이벤트는 어떻게 신청하게 됐나요?
작년에 이벤트 한 거 봤는데 부럽기도 해서 이번에 또 다시 여신다 해서 신청하게 됐어요.
평소 외모 중에 가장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은 어디예요?
피부가 제일 스트레스 받고 눈도 짝눈이라 사진 찍기도 좀 꺼려지고 머릿결도 안 좋아서 지저분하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신데렐라 변신이 은미양한테 꼭 필요했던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외모 콤플렉스 때문에 사람들 앞에 서기 좀 꺼려지는 부분도 있고 눈 마주치기도 어렵고 그래서 당당해지고 싶어서 신청했어요.
네, 은미양 지금 치아 상태는 어떤가요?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뭐 공간이 많이 빈다든지 뭔가 뭐 특별히 교정을 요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송곳니가 약간 날카롭게 두드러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약간 치아 성형 라미네이트 쪽으로 해서 바꿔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아직은 학생이고 악골 성장이 덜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좀 나중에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지금 스케일링이랑 미백해서 좀 치아 색깔을 밝게 하면 훨씬 더 인상도 밝고 예뻐 보일 것 같아요.
깔끔한 느낌 들게 그렇게 좀 할 거고요. 그렇죠. 전에 뭐 이렇게 파마나 이런 거 하신 적 있으세요?
파마는 매직도
안 하고, 매직도 한 번도 안 하고, 염색
염색은 한 번 몇 번 했어요.
한 번 했었어요? 집에서 했었어요?
네, 검은색으로.
검은색으로. 그건 뭐 그렇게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결도 이렇게 지금보다 이렇게 손상된 느낌보다는 잘 빗질되는 그런 느낌으로 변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예.
서울에 계신 분들 하늘 사진 많이 찍으셨을 겁니다. 분명 대낮인데 밤처럼 깜깜해지더니 천둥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몰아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받으면 돼요? 안 열리는데? 카드? 수 남수 오늘 1일 데이트의 주인공을 찾아보세요. 저 오늘 데이트예요? 근데 이거 살짝 얘기를 듣긴 했는데 제가 원래 살면서 데이트라는 걸 별로 안 해봐가지고 막 그러면 오늘 이렇게 비 오는데 막 놀이기구 타면서 짜장면 먹고 그래도 돼요? <laughs> 막 놀이기구 안에서 짜장면 먹기. 그 신촌역 7번 출구가 어디지? 어떤 아이일까? 그 친구도 저처럼 이렇게 받은 거예요, 이거? 뭐라 받았을까? 오늘 1일 데이트에 왕자님을 찾으세요? <laughs> 없는데? 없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안녕. 안녕.
잘못 들어가서 그렇지 뭐가 잘못 들어가서.
몇 살이에요?
중학교 3학년.
아, 저는 20살이에요. 사진보다 예쁘다. 살짝 봤거든. 한 이마 정도만 봤는데 눈썹까지만 봤는데 사진보다 예쁘다 눈썹. 생일 언제야?
8월 14일.
얼마 안 남았네. 좋겠다. <laughs> 난 10월 24일이야. 막 네가 평소에 꿈꿔왔던 이상형 같은 거 있어? 어?
예. 힘센 남자.
이런 거? <laughs> 미션 봉투 받았어?
예.
그러면은 미션 봉투 받을까? 나 먼저 볼 거야. 케이크 만들기. 케이크 만들어 본 적 있어? 아, 생일 축하. 너 생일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나 파티하러 가자. 그 다음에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사진 찍기. 평소에 뭐 나한테 궁금했던 거, 뭐 네가 원했던 이상형 중에서 힘센 거 말고 딴 거 뭐 없어? 없어. 너 그럼 막 이상형 최홍만이겠다. <laughs> 막 불곰도 이상형이고.
제가 저쪽에 있을 테니까 계속 물어보세요.
네.
이거를 주물럭주물럭 하시고 색소에 시금치고 원하는 색깔 내면 돼요.
네.
어떻게 되죠?
우리 어떻게 만들까? 어떻게 만들까? 나는 산타 할아버지 만들고 싶어.
너는?
그러세요?
저 눈사람?
좋아, 좋아, 좋아.
어, <laughs> 루돌프.
루돌프? 괜찮다. 그리고 네 생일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막 happy birthday 이런 것도 써놓자. 빨갛게. 나 빨간색 좋아하거든. 평소에 뭐 하고 놀아 친구들하고?
그냥 시내 가갖고 시내 가서 노래방 가고
응? 노래 뭐 좋아해?
신나는 거죠.
진짜? 누구 좋아해 가수? 2NE1 좋아할 것 같아. 좋아하지. 그리고 또 누구 좋아해?
저 동방신기.
동방신기? 나 동방신기 좋아해. 그리고 2NE1도 진짜 좋아하고. 또 누구 좋아하는 가수 없어? 시스타? 나도 시스타도 좋아해. <laughs> 나 다 좋아하나 봐. 그리고 뭐야, 피 같아. 너 피 같은 거 좋아하는구나.
어떡해.
근데 오늘 비 와서 어떡해. 그치? 잠시만. 여기 있는 것도 쓰자. 하트야. 내 마음이야. <laughs> 내 마음이야. 하나 달라면 또 있어. 동그랗게 찍는 건가 봐. 신기하다. 안경이야. <laughs> 너 써볼래? 너 써봐. <laughs> 야, 훨씬 낫다. 쓰고 다녀. 뭘 해야 될까, 우리가? 근데 오늘 진짜 비 많이 온다, 그치? 아까 비 엄청 많이 왔다. 와, 우리 만나는 거 하늘도 슬퍼나 봐. <laughs> 아, 나도 근데 뭔가 뭐 해야겠다라고 생각은 하고 왔는데 막상 할 게 없네. 막상 생각이 안 나, 지금. 머리가 하얘지는 것 같아, 진짜. 하트를 먼저 꽂고 시작할까? 같이 꽂자. 여기. 진짜 잘 들어가. 푹 들어가. 눈 같아. 꽂고 싶은데 꽂자. 서로 얼굴을 그려가지고 작게 여기다 붙여놓자. 세워놓자. 부숴놓자.
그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마시멜로 같이 설탕 반죽 달아요.
맛있다.
먹어도 돼요.
그냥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다. 먹어볼래?
나 손 닦았어. 손 닦았어. 너 평소에 그러면 남자친구랑 하고 싶었던 거 있어?
놀이공원?
놀이공원 갈래?
어, 지금요?
응.
음,
<laughs> 아니, 거짓말이야. <laughs> 못 가. <laughs> 비도 너무 많이 와서 못 가. 그냥 해본 말이야. 나 그래서 엄마가 임신했을 때 빵만 엄청 먹었대. 그래서 빵을 좋아하나 봐. 엄마가 빵을 안 좋아하는데 계속 빵을 먹고 싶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막 시험 볼 때 점수도 빵점이었어. <laughs> 몰라, 학교 다닐 때 좀 조용했었어.
아니요?
<laughs> 거짓말이고. 내 첫인상 어땠어?
되게
응. 응. 어.
여자 같아요.
어, 왜? <laughs> 왜?
그냥 이쁘게 생겨가지고
뭐가? 그리고? 그리고?
되게 개구리, 개구리 눈이 커가지고
응. 어? 개구리 닮았다고? 아, 렌즈 때문에 그래. <laughs>
멋있었어요.
진짜? 근데 여자 같았다는 거야? 좀 너무한다. 나는 너 처음 봤을 때 뒷모습이었는데 괜찮았어. 엄청 내가 좀 키가 크다고 들었거든. 근데 앉아 있어서 그런지 엄청 아담해 보였고 괜찮았던 것 같아. 너 뭐 만들려고 근데? <laughs> 아까부터. 어, 너 신기하다. 어떻게 살 색깔 냈어?
노랑 색깔 섞어서
진짜? 나 노란 색깔 했을 때 이거밖에 안 나왔는데?
완전 조금 했어요.
진짜? 이게 넌 하얘니까. 나 너 만들었어. <laughs> 너야. 근데 이거 좀 잔인해. 넌데 목에 막 이거 찔러야 돼. 못 보겠어. 막 이런 거 해줘. 막 이렇게 찌를 때마다 막 이렇게 진짜 아픈 척 해줘. <laughs> 막 한다? 빨리 아파야지. 왜 안 해? 너 이번에 진짜 아파야 된다.
잠깐만. 못하겠어.
이거 은미예요. 은미끼리 인사해봐. 네?
다 했어?
아니요? 아직 시작도 못했어요.
1시간 남았어.
벌써요? 시간 진짜 빠르다.
왜 1시간 넘었어?
진짜 빠르네요, 시간. 쇼핑한 거 같아.
누가 아이디어예요?
네? 네, 왜요?
닮았어요?
네, 잘했.
<laughs> 닮았대.
남자예요, 여자예요?
네? 예, 은비예요. 얘예요. 아니면 삼행시 할래, 우리? 너 먼저 나한테 뭐 운 띄워서 해봐. 아, 내가 먼저 운 띄울게. 그러면은 연예인 이름을 한다. <laughs> 카라의 니콜 있잖아. 걔 이름으로 할게.
니콜이요?
어, 정니콜. 걔 본명이 정니콜이니까 정니콜로 할게. 정.
어, 음,
정.
정말
응. 니.
니 정말 니.
콜.
어, 콜.
뭐야 이거? 내가 해볼게. 운 띄워줘.
오빠도 정리.
응.
정,
정말로
니.
네가 좋아. 나랑 사귈래?
안 띄워도 돼요?
<laughs> 뛰어 빨리. 안 그러면 나 민망해져. 그럼 1일이다.
어떡해. 인터넷 자주 하시나 봐요.
너도 안 봐 이거. <laughs> 너 알면서 모르는 척했어.
그다음에 이거.
자르시면 도와드려요. 아니,
응? 내가 잘라줄까? 이거는 여기 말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잘려.
쉽게 넣어서
저희 다 했어요. <laughs> 다 했어요.
뭐 좀 꾸밀 거 좀 없을까요?
왜 이게 창피해요? <laughs>
이게 추가가 어려워요. 그죠? 어렵죠?
네.
배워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잘하시네요. 처음인데. 진심이에요.
<laughs> 아무도 공감을.
아니, 원래 어려워요. 진짜로.
근데 우리 이거 만들고 바로 축하해 주러 가는 거예요? 형 이거 내보낼 때 이렇게 내보낼 거죠? 결국 전문가의 손길을 받고 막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내보낼 거죠? <laughs> 근데 막 형 놀리는 거 재밌어요. 강아지도 그렇고. 그 강아지 사진 보여주면 안 돼요? 카메라에. <laughs> 내가 이따 뭐 보여줄게. 진짜 똑같이 생긴 강아지가 있나?
카메라를 꺼요, 잠깐.
아, 그럴까요?
<laughs>
근데 내가 머리가
만약에 자리 비워주실 거예요? 형 어디 계세요? 나가셨나? 우리만 이렇게 놓고 나갔어. 지금 스태프분들 다 나갔어. 밥 먹었어? 먹자. 우리 먹방 찍을래? 먹방 찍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 이상형 뭐야? 너 힘센 남자라면 이거 다 엎어버릴 거야 다시. 이상형 뭐야?
그럴까요?
내가 원래 진짜 안 먹는데. 몰래 훔쳐보는 게 더 민망해요.
너무 더웠어.
야, 찜질방이야. 어, 찜질방 수준이야. 아,
더워. 아, 죽을 것 같아.
아,
탈진할 것 같아서.
알아?
누가 부르는데?
김진표가.
아, 나 그 노래 알아. 나 그 노래 좋아해, 나도. 나도 그 노래 좋아해.
알아?
어.
아, 진짜?
응, 그거 별로 안 유명하잖아. 나 그 노래 알아. 좋아해. 어, 너랑 나랑 좀 잘 맞는다.
신기하다.
이거 뽑아서 너한테 줄게. <laughs> 그럼 우선 케이크 여기다 놓자. 막 마음이 뜨거워서 녹아버릴지 몰라. <laughs> 설레었던 거야? 솔직히 말해서 좀 다 재밌고 장소가 바뀔 때마다 조금씩 다 설레긴 했는데요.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만들면서 괜히 <laughs> 한번 이렇게 손 스치는 거? 뭐 그런 거? 그랬던 거. <laughs> 안녕. 처음 만났을 때 처음부터 반말하고, 왜냐면은 너가 나보다 좀 어렸을 것 같아서, 그리고 네가 좀 상남자 스타일 좋아한다 해서 좀 그렇게 보이려고 했었는데, 어쨌든 간에 처음부터 반말한 게 기분이 나빴다면 혹시 미안하고, 오늘 내가 좀 의도치 않게 막 오그라드는 <laughs> 말 많이 했는데 잘 참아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오늘 잠깐 이렇게 데이트를 한 건데 너무 재밌고 정이 좀 많이 든 것 같아서 아쉽다. 어쨌든 너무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보자. 안녕.